Léo et mon cousin Élie aiment tous les deux la divine Léa. Un jour en ménage, tous les trois se sont mis. Faut vraiment aimer pour faire.
전지현 씨는 저 안옥윤 역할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먼저 좀 듣고 싶습니다.
네, 어, 저는 안옥윤 역을 맡기 위해서 사실 뭐 헤어 스타일은 보다도 뭐 총을 쏘는 연습을 사실 중점적으로 많이 했고요. 아무래도 어, 저격수이기 때문에 뭐랄까, 아, 굉장히 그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야겠다는 생각 아래 정말 그런 것들을 연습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나중에는 정말 오늘 총 좀 쏴야겠다고 스트레스가 쌓여서 <laughs> 그러면서.
기관총을 쏘면서 눈을 깜빡이지 않더라고요. 독한 여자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.